아, 답답하다. 아, 속 부글거려. 어떻게 해야지 이 속을 풀고 갈 수가 있지? 이래저래 속 끓고 계신 분들, 우리 한번 속 좀 풀고 가유. 속도 풀고 고민도 해결해 드립니다. 이번 사연은요?
안녕하세요. 저는 도라빌에 사는 김아무개라고 해요. 그동안 코로나라고 집에만 있었더니 너무 힘들어서요. 올해는 부모님도 좀 볼 겸 오랜만에 한국에 좀 다녀오려고 해요. 그런데요, 문제가 있어요. 바로 제가 사랑하는 우리 냥이들 때문에요. 걔네를 데리고 가자니 우리 엄마는 고양이 알러지가 있으셔서 데리고 갈 수도 없어요. 그리고 어디 맡기자니요. 돈도 많이 들고 또 아는 사람한테 맡기자니 제 인간관계가 정말 쓰레기라서요. 어디 맡길 수도 없어요. 더 큰 문제는요. 요 이쁜 것들이 낯선 곳에서 오랫동안 있을 생각을 하니까 <laughs> 눈물이 앞을 가려요. 참고로요, 저는 한 달 정도 한국에 있다 오려고요. 혹시 제 이런 고민도 같이 나눌 수 있을까요?
네, 속 좀 풀고 가유. 아, 고민되시겠어요.
네, 얼마나 고민이야?
제가 이 고민 알아요. 저희 강아지 2마리 있는데 제가 2달 동안 한국 갔다 왔잖아요.
두 마리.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아는 지인 댁에 제가 맡겼어요.
네. <gasps> 아, 2달 동안이나 맡아주셨어요?
네, 그런데 이제 인간관계 끊어질 뻔했죠. <laughs> 아니, 저희 강아지들이 집에서는 그러지 않았었는데 그 집 가서 그렇게 오만 난장을 다 <laughs> 비우고, 그러니까 예민해진 거죠.
네. 네. 흥분했구나.
예, 낯설고 이러다 보니까 오줌도 가리는 애들이 쉬야도 아무데나 하고, 아, 그리고 또 무슨 걸신 들린 애들 모냥 막 이렇게 식탁 위에 좀 냅둔 거 올라가서 다 진짜
그렇죠. 아, 긴장한 거야. 남의 집에서. 정말 엉망진창 만들어 놓고?
처묵처묵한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그 집에 가서 이제 강아지 제가 왔잖아요.
네.
그래서 데리고 올 때에는 그 집에 어머니께서 저를 안 쳐다보시더라고요. 얼른 데리고 가라 <laughs> 이렇게 하시면.
어떡해.
아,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지?
<laughs>
제가 또 이제 또 다음번에도 어딜 가야 되는데 그 집에서 잘 적응을 했으면 항상 그 집에 아이들이 많아서 아이들이 이제 봐주고 이러기 때문에 제가 그 집에 맡긴 거였는데 잘 있었으면 제가 어디 갈 때마다 맡기려고 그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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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좋은데.
근데 이제 못 맡겨요. 그랬더니 그래도 그 착한 언니가 내가 우리 집에서는 맡아줄 수 없으니 너희 집에 놓고 가라.
어떡해. 어.
그러면 내가 아침 저녁으로 밥 주고 산책은 한 번씩 돌려줄게.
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 강아지도 그렇게 해도 돼요?
그러니까 짧은 기간 동안은 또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 며칠.
그리고 또 저희는, 예, 예. 저희는 또 강아지가 두 마리니까 혼자 냅두는 게 아니니까 두 마리가 같이 있으면 돼서 오히려 그런 펫 호텔이나 이런 데 맡기기에는 좀 제가 불안하더라고요.
그치, 그치. 네.
몇 번 맡겨본 적이 있는데, 예, 그리고 저녁에 잘 때는 그 케이지 안에 들어가서 그냥 이렇게 아침에 올 때까지 있어야 되고 이러니까 애가 좀 nervous 된다 그러나요?
어, 안쓰러워. 어, 그렇구나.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렇죠. 어.
그런데 고양이.
고양이.
아, 근데 고양이는 제가 듣기로는 고양이 키워보셨어요?
고양이를 누가 맡겨 가지고 제가 몇 시간 데리고 있은 적이 있어요.
오! 몇 시간.
네. 근데 걔가 이렇게 아무 데나 다 올라가더라고. 그래서 싱크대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네네.
특히 그 개수대 위에.
어.
근데 거기 뭐 음식물 이런 거 찌끄러기도 있고 이제 설거지하려고 놔두고 물도 막 이렇게 담가 놓고 그랬는데 거기 지나가다가 혹시 물이라도 튀고 그러면 안 좋잖아요.
네. 그치.
그래서 아, 그리고 또 밥하는 데인데 싱크대 위에는.
아, 그리고 고양이는 털 되게 많이 빠져요, 생각외로.
그래요?
예.
그래서 "내려와."
<laughs> 말 잘 들어요?
이랬더니 걔가 아니, 말은 들었어.
예.
근데 좀 이렇게 뭐라 그러지? 나를 적대적으로 딱 생각한다 그러나?
네.
내가 "내려와." 그랬더니 그 뭐라 그래요?
아.
그런 걸?
음. 어쨌든 간 하여간 반항하는 거네요.
나한테 반항이 생겼어.
그죠?
그래 가지고 나만 보면은 저쪽에서 "앙! 앙!" 약간 이러는 거야. 처음엔 안 그랬거든.
자기 주인 아니라 이거지. 그리고 자기 자꾸 자기 싫은 것만 못하게 하고 이러니까.
네. 못하게 한다는 거지. 원래는 걔가 나한테 되게 잘 안겼거든.
네.
그래서 우리 집에 맡긴 거였어요.
아, 그런 거였는데 이게 또 이제 상황이 바뀐 거네요.
"올라가지 마." 이랬더니 얘가 좀 약간 그랬나 봐.
음. 아, 그렇구나.
그다음부터는 아, "양! 앙!" 이러더라고.
아, 근데 되게 고민이 되시겠어요. 고양이 진짜 데리고 가자니 비용이나 아니면 또 한국에 계신 어머니께서 고양이 알러지가 있으셔서 또 데리고 갈 수도 없고.
네.
근데 한국까지 데리고 가는 비용도 또 만만치 않아요.
그렇죠.
사실 이런 게 검사도 다 병원 검사 다 해야 되죠.
어.
그래서 서류 만들어 가지고 또 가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럼 비행기 탈 때는 같이 타고 가요? 아니면 따로 보관해요?
그게 키로수가 또 틀리더라고요. 그 몸무게에 따라서 이게 인제 크기나 몸무게에 따라서 화물칸으로 가는 경우 있고 강아지 같은 경우에 아주 작으면은 케이지에 넣어서 들고 예, 하기도 하고.
아. 어. 아. 데리고 갈 수도 있어요? 음.
고민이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들의 사연을 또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어떻게 해결을 해줄 수 있는지 한번 우리가 사연 유튜브 채팅창도 좋고요.
네.
전화도 좋고요. 저희가 사연 이래저래 받아볼게요.
네.
그동안에 저희가 잠깐 사연 받는 동안에 전하는 말씀 한번 듣고 갈까요?
그러죠.
네. 속 좀 풀고 가유.
오늘은 어떤 사연이었죠? 네, 고양이, 그쵸.
네.
고양이를 지금 낯선 곳에 맡길 생각을 하니까 너무 걱정된다.
너무 걱정되고 얘가 안타깝고 어디 가서 또 낯설어서 힘들어하지 않을까.
아마 반려견이나 반려묘 이렇게 같이 키우시는 분들은 어디 여행 갈 때가 제일 걱정일 거예요.
그렇죠.
네.
호텔에 맡기는 것도 그렇고 또 그거 하루 이틀이면 괜찮은데 오랜 기간 맡기는 거 지금 한 달 갔다 오신다 그랬잖아요.
네. 그쵸. 한 달 동안 한국 갔다 오신다 그랬는데 과연 고민 한번 같이 나눠볼까요? 어떤 사연들이 들어왔어요?
네. 저랑 저희 딸은요. 이 동네에서 cat sitter 일 많이 하고 있어요. 한 1, 2주일 정도 저희한테 부탁하고 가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 동네에서 중고등학생들 찾아서 한번 부탁해 보세요. 그리고 저희 동네 같은 경우는 펫 호텔도 고양이 맡아줍니다. 고양이 전문 호텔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처에 펫 호텔 한번 알아보세요.
네, 펫 호텔을 알아보시라.
음.
근데 이거 문제 있어요.
문제 있어요? 어떻게?
왜냐?
응.
비용이 너무 비싸.
맞아.
<laughs> 한 달간 다녀오신다고 했잖아요. 한 달 정도 펫 호텔에 맡기면 비용이 꽤 돼요.
그렇죠. 얼마야?
제가 예전에 펫호텔은 래도 맡긴 적도 있고 그다음에 집에서 이렇게 맡아주시는 분이 있는데 집에서 맡아주시면서 싸게 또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네. 네.
근데 20일 정도 맡기고 났더니 애들 맡기는 비용이 뭐 한 600불 뭐 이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네. <gasps> 정말?
근데 사실 그것도 싸게 맡긴 거였거든요. 근데 또 펫호텔도 또 펫도 동물들도 급이 있더라고요.
그래요? 네.
여기서 주인이 잘 사냐 못 사냐가 또 여기서 <laughs> 나눠져.
어.
정말 잘 사는 주인은 방도 예, 크고 좋고 막 안에 텔레비전과 뭐 이렇게 장난감도 많이 있고 미끄럼틀도 있고 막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비싸게 좋은 곳. 음. 정말? 걔네가 TV도 봐요?
그러기도 하나 봐요. 뭐 심심하지 않게 그런 것도 해놓고 하는데 솔직히 저희 강아지들은 텔레비전은 잘 안 보거든요.
음. 네.
근데 제가 이렇게 맡기면서 미안하다. 엄마가 돈을 많이 벌어놓게 <laughs> 다음에는 <laughs> 좀 더 좋은 곳에 맡겨줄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아, 그러네.
마음이 아팠어요. 그것도. 예.
이 맡기는 게 천차만별이구나.
비용이 꽤 돼요. 그쵸. 근데 제가 아시는 분은 보면 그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낯선 곳에 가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한대요.
네. 그래요?
예, 본인의 집이 이렇게 바뀌는, 자기가 있는 장소가 바뀌는 걸 별로 그닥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고양이를 집에 냅두고 그런 sitter를 고용을 해서 와서 밥도 주고 그리고 그 응아 그 똥간도 갈아주고 모래 갈아주고 막 이렇게.
어. 네. 시터가 와서. 어. 그것도 치워 주고. 그럼 거기 집에 카메라 같은 거 설치해 놓고 상황이 어떤가 이런 것도 좀 보고
그러면은 더욱더 좋긴 하죠. 예. 얘가 뭐 어떻게 잘못되지 않나 막 이렇게 그런 것도 좋죠.
뭐 하고 있나 궁금하니까.
예. 오히려 이렇게 한국 같은데 장시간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데리고 가는 거는 좀 오랫동안 비행기를 타야 돼서 스트레스가 돼서 힘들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
네, 네. 그것도 그렇고 한국에 가서 새로운 환경에서 또 적응하려면 걔도 힘드니까.
그렇죠. 네.
음.
지금 또 사연이 전화로 왔는데요.
어. 네.
이분은 또 본인의 음성이 나오는 걸 싫어한대요.
아. 아, 그럼 음성 좀 변조 좀 들어갈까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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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성변조에서. 네.
아, 저는요, sitter 고용해서 집으로 와주는 걸로 했었어요. 모르는 사람이 제가 없을 때 집에 온다는 게 성격상 너무 힘들어서요. 우리 텔레미 위해서 꼭 참았었어요. 운 좋게 마음에 드는 sitter 찾았고요. 막상 당일 되니까 와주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고맙더라고요. 근데 집안에 카메라도 계속 설치해서 지켜봤는데 집에 아무도 없으니까 먹지도 않고 싸지도 않고 계속 어두운 곳에서 쭈그리고 앉아서 잠만 자는데 가슴이 미어져서 정말 <laughs> 결국이요, 일정 일찍 마무리하고 집에 왔어요. 당분간 가족여행은 못 갈 것 같아요.
아, 네.
음.
사연자분께서 약간 감기가 드신 것 같으세요.
네.
<laughs> 코 감기.
<laughs>
아유, 우리 윤정 씨 코가 빨개졌어.
어. 아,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금방 없어집니다. 네.
네.
여러분을 위해서라면 뭐 제가 뭘 못하겠어요. 네, 이 정도쯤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네. 아, 역시 대단하세요.
음.
<laughs> 아, 그렇구나. 아, 이렇게 진짜 좀 마음이 아파서 당분간 여행을 못 갈 듯하다라고 하셨잖아요.
음. 그런 마음이 전 좀 이해돼요.
사연자분께서. 저도 그래요.
네.
저는 방금 전에 갔다 왔었었기 때문에 더욱더 이해가 돼요.
<laughs> 그렇지.
네.
맞아.
아,
근데 자식도 눈에서 떨어지면 그렇게 '얘가 어떻게 지금 하고 있을까?' 이렇게 궁금한데 한 생명이잖아요.
그쵸. 네. 네. 이 반려견과 반려묘도 키우시는 분들은 정말 자식처럼 생각하거든요.
집에서 기르는 펫도. 네. 네. 아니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서로 교감을 하다 보면 그런 마음이 들 것 같아요.
아, 정말 속 답답하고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쵸?
그렇게 그러게요.
네.
네.
그리고 어떤 분은 그러시는데 이게 3일까지는 혼자 있을 수 있는데 얘네들이 더 길어지면 누가 와야 된다고.
네. 음.
당연히 누가 오기는 와야 될 것 같아요.
어. 그쵸.
그죠?
와서 밥도 좀 챙겨 주고 응아도 얘네 좀 치워 주고 그래야지 뭐 장기간 한 달 있는데 오랫동안 거기 있으면 냄새랑 또 얘네들 깔끔해서 그 네.
네. 해주고. 그쵸. 그럼요. 맞아요. 그런 것도 예, 다 치워줘야 되거든요.
변 본 거들 다 치워 줘야 되잖아. 네.
그 모래 이렇게 갈아줘야 되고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네네.
그리고 물도 어쨌든 fresh하게 좀 신선한 물로 다시 해줘야 되고.
다시 해 줘야 되고. 네. 그래야 애들도 병 안 걸리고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윤정 씨는 어떤 방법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는 지인 얘기 들어보니까 그분도 오랫동안 비워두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한 달 넘게.
예, 예. 응?
근데 집에 일단 카메라를 다 설치했고요.
네.
걔가 어디 가서 어떻게 있는지 궁금하니까.
아, 네.
그리고 이제 아는 분한테 와서 밥 좀 주시고 그 응가한 거 좀 청소해 주시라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그분이 아침 저녁으로 잠깐 잠깐씩 들려서 그렇게 해주셨대요.
음. 네. 아.
음.
저도 왠지 그 방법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만약에 진짜 친하신 분, 그리고 또 고양이를 너무 좋아하신 분이 있으면 그 집에 가는 것도 그게 좋기는 좋겠죠.
그렇지.
마음이 좀 안정이 되고.
어.
그런데 정이 또 아까 본인의 인간관계가 정말 쓰레기라 <laughs> 어디 맡길 수도 없다.
어. <laughs> 슈레기. 어.
막 이렇게 얘기를 하셨으니까.
그렇지. 아니 인간관계 좋다가 잘못되면 그런 경우에 또 슈레기 될 수 있어요.
제가 지금 그런 경우라고 <laughs> 했잖아요. 강아지 때문에 이게 진짜 절친이 끊길 뻔했어요.
어. 맞아.
그런데 이렇게 좀 잘 아시는 분 오셔서 좀 근처에 계시는 분, 이왕이면 근처가 좋겠죠.
조심해야 됩니다. 네. 음.
귀찮지 않게 좀 가깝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봐주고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가까이 계신 분이 훨씬 낫겠죠? 맞아요.
네, 오늘 속 좀 풀고 가요 첫 사연. 이 한국에 오랫동안 가셔가지고 고양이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고민이 된다고 이렇게 속 답답하셔가지고 저에게 문의하셨는데 어떻게 속 좀 풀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그렇죠?
풀으셨슈?
속 좀 풀고 가요. 저희가 월요일마다 이렇게 속 좀 풀고 가유 이 시간 마련해 드리는데요. 혹시 답답하다 이런 사연 있으시면 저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웹사이트에 네, 저희 웹사이트에 아수라쇼, 아줌마들의 수다가 있는 라디오쇼의 게시판에 좀 사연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같이 속 좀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잘해 놨죠? 네. 네. 같이 고민해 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네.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떻게 속이 풀렸는지 모르겠는데요. 이분의 애타는 마음을 담아서 노래 한 곡 띄워드릴게요.
네.
야자의 노래.